저는 요즘 나이가 들수록 이런 고민이 많더라고요. 내가 혹시 아프면 어떡하지? 우리 자식들의 손을 빌릴까? 아, 말도 안 되는 생각이죠. 자, 지금 40대에서 80대가 되면요, 건강검진에서 한두 개 이상 빨간불이 들어오곤 하죠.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, 무릎관절, 거기다가 뭐 생각 깜빡깜빡 하고요. 몸은 예전 같지 않은데 치료비는 점점 올라가고요. 아우, 정말 병 갈 일이 정말 자꾸 자꾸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주변에서 많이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아요. 부모님 갑자기 쓰러지셔서 수술하시는 경우요. 치매 진단을 받으셔서 장기적으로 간병이 필요한 경우도요. 이럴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요, 부모님 건강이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겠죠. 자, 그런데 현실적으로는요, 치료비, 바로 돈 문제입니다. 돈 문제. 그게 크게 와닿죠. 입원비, 약값, 검사비 기본이고요. 누군가 직접 곁에 돌봐야 한다면 회사를 그만두거나 시간을 줄여야 하잖아요. 그게 정말 말처럼 쉽지가 않거든요. 여기서 더 힘든 건요, 형제, 자매 간 갈등입니다. 야, 너 왜 돈 안 냈어? 너 이번 달 왜 안 내? 너 지금 장난해? 야, 내 부모야? 우리 부모야? 이렇게 싸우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. 이런 문제로 다투는 경우도 너무 많고요. 부모님은요, 그런 모습을 보면 너무 안타까워서 혼자 눈물 삼키고 속이 다 타 들어갑니다. 자, 내가 아파도 괜찮다. 대신 애들 걱정만 덜 시켰으면 좋겠다. 이런 마음이 정말 큰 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? 자식은 또 다르겠습니까? 부모님 힘든데 내가 다 해드리고 싶어도 정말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정말 어려움이 너무 많죠. 그렇다고 나 혼자 하면 또 부담이 정말 산더미처럼 정말 차오르고요. 현실적으로 시간도 부족하고 예산도 부족하고 돈도 부족하고, 결국 부모는 자식의 눈치 보고 자식은 부모님 도와드리고 싶어도 못 도와드리는 현실에 정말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가장 안타까운 현실인데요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누누이 얘기하죠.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세요. 보험은요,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선물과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선물을 언제 그렇죠? 제일 행복할 때 뜯어보는 게 있죠. 맞습니다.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아프셨을 때 이 선물을 뜯어보면요, 여러분, 좋은 선물이 가득가득 있다니까요. 이게 보험 아니겠습니까? 내 돈을 다 내지 않아도 선물로 인해서 치료비가 끝난다?
여러분, 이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? 그것이 보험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완충작용도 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의 다툼과 여러분의 안타까움을 끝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 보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혹시 여러분 가정은 어떠십니까? 나는 괜찮아. 나는 젊으니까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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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닙니다. 여러분 주위를 보세요. 보시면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. 우리 가정은 아프지 않으니까, 우리 부모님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시니까. 여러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요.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밤에다가도 넘어질 수 있고요. 목욕탕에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. 그게 남의 얘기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치를 보지 않게끔, 그리고 여러분들의 부모님께서 마음이 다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게 제일이라니까요. 자, 고감동 여러분, 여러분들의 고민 함께 나누고요. 부모님의 마음도 자식의 마음도 지켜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아프지 마세요. 그리고 제발 건강하자고요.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. 아프지 마세요. 제발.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